그러면은 아파트 불러드리겠습니다. 아파트.
쇼크사이.
예.
김열아 혹시 여기 추방 계단 있어?
어.
그냥 추방시키자.
아, 아파트. 아, 한 번만.
김열아 고저 떴어.
응.
나 잡는다.
어쩐지 애들이 조용하더라.
어, 같이 잡아. 아, 나 잡을 필요 없어.
빨리 와.
나는 생
김건모 아파트 왜 이렇게 길어?
내가 잡는다.
이렇게 반주가 길어 이거. 역시 김건모 노래는 이게 반주가 길어. 아, 저 건너뛰기, 반주 건너뛰기, 반건.
야,
별빛이 흐르는 다 다리를 건너 바람 부는 갈대 숲 지나 언제나 나를 언제나 나를 기다리던 너의 아파트.
맞아?
어?
아닌 것 같은데.
그리운 마음에 전화를 하면 이거 몰라? 쿵, 쿵, 싸라 쿵, 아름다운 너의 목소리.
몰라.
이거 몰라 이거?
몰라.
언제나 내게 언제나 내게 속삭이던 너의 목소리
젊은 친구가
흘러가는 강물처럼
젊은 친구가 어쩌다가 그렇게.
흘러가는 구름처럼
어, 젊은 아가가 왜 이렇게.
머물지 못해 떠나가버린 너를 못 잊어. 와우! 오늘도 바보처럼 미련 때문에 궁싸라 으싸 으싸라 으싸 다시 또 찾아왔지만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아파트. 반주가 이렇게 길어. 흘러가는 강물처럼 흘러가는 구름처럼 머물지 못해 떠나가버린 너를 못 잊어.
저거 아닌 것 같은데.
오늘도 바보처럼 미련 때문에 으싸라 으싸 으싸라 으싸 다시 또 나
아니야, 저거 아파트 아니야, 저거.
뭐야? 아, 아무것도 지네.
왔지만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내
진유를 좀 조용히 시켰는데.
어,
아파트 또 또 나한테
아, 사용자 음량을 줄이면 되네.
아무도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디스코드.
아유, 조용히 해. 이렇게 해볼까? 어, 꺼야겠네.
<laughs> 애들이 다 왕따 시켜요. <laughs> 왜 차단시켜?
해볼까?
네가 당할 만한 짓을 하잖아.
아니, 차단은 시키는 건 아니.
어제 조용해졌네.
아니, 아무튼 영상을 뽑았습니다. 고맙습니다.